푸른 행성의 작은 용, 잠자리. 우리가 살아가는 푸른 행성, 지구에는 수많은 생명체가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삼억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구의 역사를 지켜봐 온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잠자리입니다. 날렵한 몸과 투명한 날개, 신비로운 비행 능력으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 이 작은 존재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릴 만합니다. 다큐렌즈에서는 잠자리의 경이로운 생태계와 그들이 인류와 환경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흥미로운 생애 주기를 심층적으로 탐구하며 잠자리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전 세계에 서식하는 잠자리의 종류는 무려 육천 종이 넘습니다. 잠자리는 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적응하며 살아왔습니다. 남극과 북극의 극지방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대륙에서 잠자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연과의 조화, 숲이 우거진 열대우림, 드넓은 사바나 초원, 고요한 연못과 강가, 심지어 도시의 작은 웅덩이까지 잠자리는 다양한 환경에 적응하며 각기 다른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몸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왕잠자리부터 손톱만 한 크기의 작은 실잠자리까지 그 크기와 모양 또한 천차만별입니다. 국가별 잠자리의 특징을 살펴보면 한국과 일본에서는 고추 잠자리와 같은 붉은 잠자리가 가을을 상징하는 친숙한 존재입니다. 동남아시아의 맹그로브 숲에는 독특한 색을 가진 잠자리들이 서식하며 이들은 열대 기후에 맞춰 화려한 몸 색깔로 자신을 보호하고 짝을 유혹합니다. 북아메리카에는 긴 거리를 이동하는 녹색 잠자리가 있습니다. 이들은 철새처럼 따뜻한 남쪽으로 이동하는 놀라운 비행 능력을 보여주며 잠자리 연구자들에게 중요한 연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여러 국가에서는 깨끗한 환경을 나타내는 지표종으로서 잠자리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국에서는 브로드 보더라는 잠자리가 서식지 보호를 위한 상징적인 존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잠자리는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포식자입니다. 그들은 주로 모기, 파리, 하루살이와 같은 작은 곤충들을 잡아먹습니다. 잠자리는 모기를 효과적으로 잡아먹어 말라리아나 뎅기열과 같은 모기 매개 질병의 확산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농업에서는 해충을 잡아먹어 농작물을 보호하는 천연 방제자 역할도 합니다. 잠자리의 유충인 수채는 물속에서 살아가며 물의 오염도를 알려주는 훌륭한 환경 지표종입니다. 깨끗한 물에서만 살아갈 수 있는 특정 잠자리 종류의 존재는 그 지역의 수질이 양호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잠자리가 사라진다는 것은 곧 환경에 문제가 생겼다는 경고 신호와 같습니다. 잠자리의 생애 주기는 마치 하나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물속에서 태어나 육지로 나와 완전한 성충이 되는 과정은 경이롭기 그지없습니다. 잠자리는 물속에 알을 낳습니다. 알에서 깨어난 수채는 물속에서 일 년에서 길게는 오 년까지 생활합니다. 이 기간 동안 수채는 여러 번 허물을 벗으며 성장합니다. 수채는 물속의 작은 물고기나 올챙이를 잡아먹는 무서운 포식자입니다. 충분히 성장한 수채는 물 밖으로 나와 식물의 줄기나 돌 위로 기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허물을 벗는 우화 과정을 거칩니다.
등껍질이 갈라지고 주름진 날개가 펴지며 마침내 잠자리의 모습으로 변합니다. 이 과정은 잠자리 일생에서 가장 취약하지만 동시에 가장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우화를 마친 잠자리는 마침내 하늘을 날게 됩니다. 그들은 먹이를 사냥하고 짝을 찾으며 짝짓기를 합니다. 잠자리의 짝짓기는 수컷이 암컷의 머리를 잡고 하트 모양을 만드는 독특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짝짓기를 마친 암컷은 다시 물가로 돌아와 알을 낳으며 새로운 생명을 시작합니다. 잠자리는 삼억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지구의 변화를 직접 목격하며 적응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기후변화, 서식지 파괴, 수질 오염과 같은 인류의 활동으로 인해 많은 잠자리 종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들의 사라짐은 단지 한 종의 소멸을 넘어 우리가 살아가는 생태계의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